어린 김현주 선수를 상대하기 위해 코트에 들어섭니다. 자, 링 위에서 만날 두 선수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죠. 태한무에타이의 김현주, 부산 사이코 피플스의 이도경이 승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삼 경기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블루 코너 신장 백오십팔 센티미터, 체중 오십이 킬로그램, 십 전 칠 승 사 패, 태한 무에타이짐 소속 불러보겠습니다. 김현주!
십 전 칠 승 삼 패 태한무에타이 소속의 김현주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레드 코너 신장 백육십일 센티미터, 체중 오십이 킬로그램, 십이 전 칠 승 사 패 일 무승부, 부산 사이코 피플스 소속 소개합니다. 이도경!
사이코 피플스 소속의 블랙 피플 바로 이도경 선수가 경기에 나서겠습니다.
본경기 주심은 이농열 주심입니다.
이 두 선수의 경기는 이농열 주심이 주관해 주겠고요. 자, 김현주 선수의 닉네임은 쉬바. 저희가 이제 조사를 해봤더니 힌두교의 파괴의 신을 쉬바라고 하더라고요.
시바.
<laughs> 네, 발음 정확히 조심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만큼 이 파괴를 하겠다, 승리를 하겠다, 그 닉네임에서 힘이 느껴지는 김현주 선수입니다.
최고네요. 뭐 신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김현주 선수는 인파이팅에서 굉장히 자신감을 보여주거든요.
예.
만약에 이도경 선수가 아웃복싱을 하지 않는다면, 아웃파이팅을 하지 않는다면 조금 인파이팅에서 자신감을 좀 드러내고 있는 김현주 선수가 조금 더 승기를 잡지 않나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청코너 김현주, 홍코너 이도경 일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김현주 선수 체력 좋아요.
예. 원투 일단은 펀치로 풀어가고 있는 김현주.
지금도 먼저 들어가고 있는데
예. 아, 이도경 선수 킥으로 웃어요.
이도경, 아, 지금 김현주 선수의 미들킥, 아, 지금 기다리고 있으면 안 돼요.
바디킥. 다시 한번 바디킥. 아, 힘이 들어갑니다. 네, 세 번.
자, 그쪽으로 들어가죠.
자, 결국 로우 킥으로 응수하고 있는 이도경. 김현주의 킥에 힘이 실려 있었습니다. 잽, 라이트.
아, 지금도 이도경 선수가 어떤 공격을 하려고 이제 타이밍을 잡으려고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공격이 조금 흐름이 끊기거든요.
예. 네. 아, 바디킥 주고받습니다. 다시 한번 프론트킥.
아, 지금 김현주 선수, 이도경 선수 공격을 그냥 맞고 들어가고 있어요.
예, 불도저 같은 모습을 김현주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론트킥 밀어내고 있는 김현, 이도경.
국내 여성 선수들의 불도저 같은 모습들이 조금 보이고 있는데, 정말로 이제 격투기 시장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넓어지면서 활성화되고 격투기 팬들이 많아진다면은 굉장히 좋은 효과가 되겠죠.
아, <laughs> 예. 킥 교환. 예. 네. 콤비네이션을 구사했던 이도경입니다.
자, 콤비네이션 좋았어요.
예, 다시 한번 미들킥.
아, 김현주 선수 뒤로 물러서질 않아요.
계속해서 직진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네, 바디를 공격하고 있는 김현주.
아, 지금 킥 좋아요, 김현주 선수. 자, 반면에 이도경 선수는 킥을 다 캐치를 해내면서 스텝을 좀 백 스텝 밟고 사이드 스텝 밟고 묶어놓고 나서 이제 무릎 공격을 하나씩 하나씩 넣고 있거든요.
예, 이후에 레프트 훅 다시 한번 킥.
자, 킥 좋았고요, 이도경 선수.
아, 지금도 흐름을 읽고 있습니다, 이도경.
자, 템포 빠진 다음에 킥. 제가 선수들에게 이런 것들을 주문을 하는데 오늘 이도경 선수가 잘 보여주고 있거든요.
예,
제가 예전에 봤던 이도경 선수의 모습과는 또 다른 모습이에요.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됐어요.
그렇군요. 한 단계 더 성장했다는 모습을 일 라운드 이도경 선수가 보여줬습니다. 말씀해주신 대로 김현주 선수의 저돌적인 공격, 이 김현주의 저돌적인 공격을 이도경이 슬기롭게 풀어갔다 볼 수 있겠군요.
그렇죠. 지금 김현주 선수는 계속해서 이제 공격을 받아내면서 압박을 해가려고 하고 있는데 이도경 선수가 뒤로 이제 스텝을 밟아주고 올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끊어주면서 되받아주고 있거든요.
예. 예.
아, 김현주 선수도 전략을 조금은 바꿀 필요가 있지 않나. 이 라운드에서.
그렇군요.
라운드는 삼 라운드까지 있으니까 일 라운드에서는 조금 더 발전된 모습을 이 라운드에서 보여줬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예. 정확한 콤비네이션 공격, 역시나 이 적의 공격, 상대의 공격을 역으로 활용했던 이도경의 움직임도 포착이 됐습니다. 자, 여자 선수들 경기는 이 분 삼 라운드제, 역시 이 분으로 단축된 시간이지만 그럼에도 이 선수들의 에너지는 충분히 분출되고 있습니다.
아, 김현주 선수의 저 압박은 아, 타의 추종을 불허하네요.
<laughs> 지금도 종이 울리자마자 돌아가는데 이렇게 펀치를 허용했어요.
네, 아우. 저 펀치를 허용해도 계속해서 들어가죠. 보통의 선수는 저 펀치를 한 번 더 맞을까봐 다른 쪽으로 들어가는데 이 선수가 진짜 불도저네요.
아, 네. 그러네요. 지금도 계속해서 밀고 들어가는데.
자, 제가 알고 있는 선수 중에 불도저가 있어요.
예.
이 선수는 오늘 이 경기 꼭 봐야 됩니다.
네. 그렇군요.
이도경 선수의 경기력이 향상된 것과 김현주 선수의 저 불도저 같은 모습, 그리고 지치지 않는 체력을 조금 본받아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예. 네.
자, 다양한 콤비네이션을 보여주고 있는 김현주 선수.
김현주 체력도 대단합니다. Knee kick.
자, 이도경 선수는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보이는 곳에 정타를 꽂아넣는 저 능력.
예. 예.
콤비네이션을 막 아무데나 넣는 게 아니라 보이는 데마다 하나씩 하나씩 꽂아놓고 있죠.
그렇네요. 레프트 이후에 knee kick 계속해서 콤비네이션을 가져가는 이도경.
자, 하지만 김현주 선수가 계속해서 민다면 말리거든요.
음, 예.
저렇게 압박하는 스타일에게 좀 말리면
예.
수싸움을 하는 선수들에게는 조금 불리한 점이 있어요.
그렇군요. 이번 넘어지는 다운으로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이도경이 한 차례 김현주를 넘어뜨렸었고요. Body kick. 다시 한번 body kick.
자, 카운터 주고 로우 킥 이도경 선수. 자, 김현주 선수는 많아요. 할 게 아직도.
네.
자, 두 선수 다시 한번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라운드 어느새 이십팔 초. 바디킥.
자, 체력이 문제겠네요. 이제 후반부 들어갈수록.
아, 프론트 킥으로 밀어내고 있는 김현주. 원투. 바디킥 허용했어요. 이도경. 일단은 김현주 움직임을 계속 보면서 진행합니다. Knee kick. 자, 코너 쪽에서 다시 한번 knee kick.
이도경 선수의 저 정확도,
라이트. 아, 지금도 펀치가 그대로 꽂히고 있습니다. 바디.
와, 공격의 정확도를 지금 경기 중에서 보이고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
예.
특히나 압박을 하고 있는 김현주 선수를 상대로 해서 공격의 정확도를 높여서 그 타이밍마다 공격을 하나씩 하나씩 꽂아넣는 저 능력, 아, 대단합니다.
보이는 곳곳 그 빈 곳을 계속 공략하고 있다는 말씀이신데요.
자, 지금도 이도경 선수는 한 템포 죽이고 나서 보고서 킥을 다시 찼거든요.
예.
이 두 번의 킥 공격.
네. 아, 이후에 펀치.
정말 여자 선수가 이렇게까지 기량이 오른 선수가 있구나라는, 아, 우리나라 참 지금 이 오십 킬로그램 복 받았어요.
아, 네. 이도경 선수가 일단은 높은 스킬 능력을 보여주면서 아, 안정적으로 경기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사이코핏불스 소속의 이도경.
뭐 오십 킬로그램을 뛰지만 예전에 뭐 오십오 킬로그램 시합을 뛴 여러 번 뛰었었던 이도경 선수거든요.
그렇군요. 자, 반면 김현주 선수의 체력이 궁금해지는 삼 라운드 승부입니다.
뭐 김현주 선수는 체력하면은 김현주라고 말할 정도로 인파이팅과 체력전에서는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하기 때문에 더 걱정되는 것은 그만큼의 체력을 받쳐주지 않으면 이도경 선수가 마지막 삼 라운드에서 경기력이 이제 경기가 이제 뒤집어질 수도 있거든요.
예. 네. 예. 지금도 시작하자마자 저돌적으로 들어가는 김현주 선수입니다.
김현주 선수 안 쉬어요.
아하, 대단한 체력. 바디킥. 다시 한번 잡고 라이트. 자, 펀치를 계속 섞어가고 있는 이도경입니다.
아, 이도경 선수의 정확도 때문에 김현주, 김현주 선수의 이제 그 콤비네이션과 압박, 체력을 살리는 기술들을 많이 사용할 수가 없죠, 지금은.
예. 예.
템포를 딱딱 끊어주고 한 템포 뒤로 빠졌다가 다시 공격을 이어가는 저것은 남자 선수들이 이제 탑에 올라가면, top class에 올라가면 저렇게 잘하거든요.
예.
아, 지금 이도경 선수를 저 멀리에서 진시준 선수가 몸을 풀면서 바라보고 있어요.
네. 그렇군요. 자, 높은 기량을 선보여주고 있는 이도경 선수입니다. 또 저돌적인 김현주. 이제는 일 분 사 초의 승부.
아, 김현주 선수의 체력, 지치지 않는 저 체력과 공격.
네. 바디킥.
와, 진짜 박수죠.
계속해서 펀치와 킥을 쉬지 않고 있는 김현주. 하이킥.
아, 지금도 타이밍 잡았기 때문에 저 공격이 허용이 된 거거든요.
아, 라이트 들어갔어요. 네, 레프트.
자, 어퍼컷. 자, 무릎 보셨죠?
다시 한번 knee kick.
와, 굉장합니다.
원투.
저 타이밍을 잡기 위해서 한 템포 뒤로 빠지거나 멈췄다가 들어가거든요, 공격이.
예. 아, 이도경도 끝까지 힘을 좀 끌어내고 있습니다.
아, 김현주 선수를 상대로 해서 저렇게까지, 아, 지금 바디에 데미지 들어갔어요.
네. 다시 한번 knee kick 이후에 계속해서 몰아붙입니다. 다시 한번 knee kick.
자, 이도경 선수 왼쪽 바디 한번 노려볼 만한데요.
남은 시간 이십 초. 다시 잽 이후에 라이트. 자, 훅 스쳐 지나갑니다. Body shot.
아, 진짜 대단합니다. 어떻게 그 예전에 영화에서 한 장면이 떠오르네요.
네, 아, 십 초 남은 상황인데 변함없습니다.
서로 킥을 계속해서 한 대씩 주고받으면서,
예. 아, 굉장한 열전입니다.
와, 영화 어벤져라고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제삼 경기 이 분 삼 라운드 모두
아, 네.
그 장면이 갑자기 오마주가 되면서 아, 뜨겁습니다.
종료됐습니다.
끝까지 정말 일 초가 남은 그 순간까지 쉬지 않았던 두 선수입니다.
자, 저 소리를 지르면서 공격을 하나하나씩 주고받는 김현주 선수, 이도경 선수 둘 다 굉장한 경기력을 오늘 보여줬습니다.
아, 지금 킥 하나하나에 기합을 넣었던 김현주 선수고요. 김현주 선수는 시작했던 일 초와 마지막 일 초가 동일했던 상황이었습니다.
네, 대단하죠. 안 쉬죠.
예.
또 이도경 선수가 이런 말을 했어요. 주위에서는 뭐 멋진 차, 멋진 옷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데, 자, 자, 이거를 한번 보시고,
예. 판정 결과 들어보시죠.
판정 결과를 발표합니다. 제일 부심 삼십 대 이십팔 레드코너, 제이 부심 삼십 대 이십팔 레드코너, 제삼 부심 삼십 대 이십팔 레드코너. 이상으로 본 경기는 레드코너 이도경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결국은 레드코너 이도경 선수가 판정승을 거뒀습니다.
주변들 이제 부모님도 뭐 자신 친구들 멋진 차 타고 멋진 옷 입지만
예.
네, 본 경기 시상은 매경예리
본인은 링 위에서 섰을 때 더 빛나기 때문에
아.
최종대 대표님과
멋진 차, 멋진 옷 필요 없다. 그리고 부모님들도 걱정하지 마시라. 자신의 길을 걸어가고 있기 때문에 부모님
예.
통진신협
후원해주세요.
네. <laughs> 명품 경기를 바로 링 위에서 보여줬던 이도경 선수입니다.
홍갑돈 이사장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그렇죠. 제가 오늘 이도경 선수에게 다시 한번 감동했습니다.
네. 또 명품 미소로 자신의 승리를 확인시켜주는 이도경.
네, 최종대 대표님과 홍갑돈 이사장님께서 시상을
패배했지만 김현주 선수 역시 박수를 받기에 충분했습니다.
확실하게 김현주라는 이름을 각인시켜줬습니다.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네, 네 번째 경기는 서지명과 박희준의 경기 잠시 후에 함께 하시죠.